안녕하세요. 오늘 창경궁에 왔습니다. <laughs> 측백나무 보세요. 엄청나게 크죠? 우리 학교 다닐 때 학교 울타리가 측백나무로 돼 있었거든요. 초등학교 때. 밤에 비가 많이 오더니 여기는 물도 꽤 많이 흘러갑니다. 제가 창경궁에를 3월달인가 왔었거든요. 그때는 막 새싹이 나고 있어서 이 조금씩 나는 새싹을 보고 엄청 좋아했는데 지금은 나무가 잎이 무성합니다. 나무 밑에 들어가면 하늘이 안 보일 지경이에요. 오늘 지난주에 서울대병원에서 검진이 있었고 오늘 결과가 나왔습니다. 오늘 결과 보러 왔죠. 아직은 이상 없답니다. <laughs> 좋은 일이죠. 근데 몸무게가 아플 때 비교해서 7kg나 늘었습니다. 제가 먹는 거를 좀 자제해야 되는데 먹는 걸 원체 잘 먹습니다. 그 먹는 거 자제하는 게 어려워요. 거기다 저는 빵순입니다. 빵순이 또 국수 좋아하고 <laughs> 아이스크림도 좋아합니다. 이러니 살이 안 찌겠어요. 참 문제죠. 한번 아팠으면 좀 잘해야 되는데 그 잘이라는 게 어렵습니다. 그래도 어쨌거나 내년 1월 달에 다시 검진이 있는데 그때까지는 뭐 별 이상 없으니까 또 그럭저럭 재밌게 살아야죠. 여태까지는 이제 몸 사리느냐고 제가 서울 둘레를 안 벗어났습니다. 서울에서만 왔다 갔다 했죠. 근데 이제 하반기에는 대전에 사는 언니한테도 좀 가보고 청주 친정도 좀 가보고 초등학교 동창생들 놀러 가면 거기도 좀 따라가 보고 이럴 생각입니다. 그냥 뭐 2025년 상반기는 잘 지낸 것 같습니다. 우선 3월인가 검진 받고 아직까지 이상 없는 것도 좋은 일이고, 학교도 뭐 6과목 수강해가지고 과락 없이 18학점 획득했으니까 뭐 그것도 그럭저럭 성적은 좋지 않았어요, 솔직히. 그래도 과락 안 한 게 어딥니까? <laughs> 좋게 생각하면 다 좋죠. 여러 가지로. 그러고 이제 상반기에는 제가 동아시장 가서 일도 6일이나 했어요. 그러면 체력이 많이 좋아진 거죠. 일을 6일이나 할 정도면. 이 나무 보세요, 나무.
진짜 그 오랜 세월 버티고 버텨서 나무에 이렇게 이끼가 끼었는데도 그래도 생명을 유지하는 거 보세요. 아, 엄청나죠? <laughs> 지금 세계적으로 의술이 다 좋아졌다 그러지만 대한민국은 특히나 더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죽을 사람도 이렇게 다 살려놓으니 우리나라가 고령 인구가 <laughs> 점점 늘어나는 거 아니겠어요? 어쨌거나 일 다닐 때는 제가 일을 하는 걸 자랑으로 여기고 참 좋았는데 놀아보니까 노는 것도 좋습니다. 근데 이제 놀으니까는 사람 만나는 게 인간관계가 많이 좁아졌어요. 그러니 뭐 또 속상할 일도 없더라고요. <laughs> 뭐 사람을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만나야 트러블도 생기고 그러는데 그냥 뭐 좋게 생각하니까 다 좋습니다. 일주일에 두 번 컴퓨터 배우러 다니고 이제 방학 끝나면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스터디 사람들 만날 테고 아침마다 초등학교 동창생들이 보내주는 카톡도 받고 한옥내 형님이 보내주는 카톡 받고 원일사 형님도 통화 자주 하고 재순 씨도 통화 자주 하고 우성에 가끔가다 일도 나가고 아, 뭐 아팠다 죽었다 살아났는데 이 정도면 잘 살고 있는 거죠. <laughs> 어쨌거나 이래저래 좋습니다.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는 뭐 제가 건강하다는 거 가르쳐 드리려고요. 안 궁금해도 그냥 들으셔요. <laughs> 아이고 참 진짜로 엄청나요. 아, 좋죠? 아, 여러 가지로 좋습니다. 그냥 살아있는 것도 좋고 사실은 70 넘으면 이 삶에 대한 미련은 버려야 되는데 제가 미련을 가진 게 아니고 그냥 살아있는 자체가 좋습니다. 뭐 또 하늘이 풀리면 또 그때 가면 되고요. <laughs> 그러고 이제 제가 저번에 서울 둘레길을 한번 했는데 그냥 도장을 찍다 보니까 스탬프 위주로 하다 보니까는 걷는 게 조금 건너뛴 부분이 있어서 요번에는 거기를 위주로 해서 걸으려고 합니다. 그래서 저번에 형제봉에서 불광동까지 걸었고 다음에는 증산역에서 구파발역까지 봉산을 한번 넘어보려고 합니다.
뭐 어떻게 가다 보면 가겠죠. <laughs> 제가 이제 아직은 숨이 차고 그러니까 같이 동행해서 걷지를 못해요. 아무래도 걷는 속도가 좀 느리거든요. 뭐 혼자면 어떻습니까? 그래서 좀 제가 <laughs> 겁이 많으니까 보통은 토요일, 일요일 걷습니다. 아, 좋네요. 창경궁에 오면은 이 나무만 봐도 좋습니다. 아, 너무 좋죠. 여러분들도 시간 날 때 창경궁 가끔가다 오세요. 외지간한 산보다 좋습니다. 여기가. 아, 진짜 좋죠. 어쨌거나 이제 욕심도 좀 내려놓고 그냥 하루하루 사는 게 즐겁습니다. 크게 즐거운 일 없어도 오늘 저녁에 내일 생각하면서 잠들고 또 아침에 일어나면 또 하루 보낼 생각하고 그러니까는 여러 가지로 다 좋습니다. <laughs> 아, 이거 버드나무 같은데. 아, 참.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는 거는 저 이렇게 이제 아무 이상 없다는 거 알려드리려고요. 여러분들도 이 장마통에 몸 조심하시고 건강 잘 다스리셔서 그냥 건강하게 여름 나셔요. 아, 그러고 그냥 될 수 있으면 웃으셔요. 웃다 보면 저절로 기분이 좋아진답니다. <laughs> 진짜인지 아닌지 저 잘 몰라요. 제가 햇소리도 잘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즐겁게 많이 웃으시고 그냥 스마일 스마일. 안녕히 계세요.